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들어가는 이제 반도체 특화 클러스터, 이거는 뭐 웬만한 기업 유치하고는 사실 이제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어마어마한 것이죠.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이거는 반도체 산업이라는 것이 미래 산업이고, 어, 지금 일정한 사이클을 그린다고 하지만 뭐 제사 차 산업 시대에는 뭐 무한한 이제 수요가 예측되고요. 그래서 하이닉스도 이제 증설을, 어, 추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경상북도와 대구시 또, 어, 구미시 이렇게 이제 삼자 지방정부가 에스케이 하이닉스 유치전을 지금 펼치고 있습니다. 펼치고 있는데, 어, 뭐 용인에 만일 가게 되면 어떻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실제로 이제 그런 보도가 나온 것이 사실입니다. 중앙정부에서는 이제 뭐 사실 무근이다라고 그러고 얼마 전에 하이닉스에서도 그것은 근거가 없다라고 했지만 불안한 것은 사실입니다. 예, 지역 주민들께서.
예.
그리고 대구시, 경상북도, 구미시까지 삼자 지방정부가 추진을 했는데 너무 이제 만일 유치를 못하면은 많이 낙담을 하지 않겠습니까?
음.
지역 주민들이. 지금 어떤 상태고 그렇다면은 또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준비를 하셔야 안 되겠습니까?
예, 저들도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우선에 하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반도체 클러스터를 정부에서 반도체 클러스터를 인정을 해주고 거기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공장이 들어가는 형태가 됩니다.
네. 네.
되는데 이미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오래전부터 경기도 용인에 준비를 해왔다고 자기들이 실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들이 뭐 어, 실무자 그분들하고 직접 접촉을 해서 많은 그 대화를 나누고 설득을 하는 가운데, 그러면 반도체라는 것이 지금 이천이나 청주나 이런 공장들이 가지고 있는데 이 공장에서 새로운 공장을 만들면 새로운 신기술을 개발하면은 이 지금 있는 기술은 거의가 사장될, 어, 사장됩니다.
네. 네.
이 공장 지을 때까지는 하지만 이 공장을 다 지으면 여기 있는 사람들이 여기 이동을 해서 여기에서 작업을 하게 됩니다.
네.
여기도 다 돌아가면서 일로 가는 게 아니고, 그리고 여기 물론 여기도 돌아가는 이 수요가 있기 때문에 하지만 새로운 여기 있는 기술자들이 일로 옮겨가는데 그분들 하는 이야기가 수도권에서 수도권으로 가면 모르되 이 사람들이 구미로 오면은 안 올 거다.
네.
그래 일자리 구하는 게 굉장히 어렵다. 이래. 우리는 그동안 삼성, 엘지에서 숙달된 이 일꾼들이 많이 있다.
네.
우린 근로자들이 숙달된 근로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삼성, 엘지가 빠져나가는 바람에 실업자가 많이 생긴 이유가 그런 데 있습니다. 있다. 그리고 우리는 땅도 다 닦아놨다 이미. 구미 오공단 다 닦아놓고 여긴 닦으려면 또 한 오 년 이상 걸리는 거 아니냐.
네. 네.
그리고 땅도 공짜로 준다. 그러면 수도권 공장 총량제가 있기 때문에 이미 총량제가 다 꽉 찼습니다.
네.
찼기 때문에 이거를 해제를 하지 않으면 못 들어간다.
네.
그래서 저들은 뭐 공장 총량제 해제하지 마라 이래가 시도지사 회의에 또 국회의원과 시도지사 비수도권 모임이 있는데 지방균형발전협의체입니다.
네. 네.
그 전남지사가 회장인데 우리 박명재 국회의원 공동회장, 그분들을 설득해서 성명도 발표하고 여러 가지 압박을 가하면서 청와대, 총리, 또 회사, 어, 최태원 회장만 못 만났지만 그 밑에는 다 이야기를 해서 설득을 하고 있는데 지금 보도에 보면은 그래도 용인으로 간다, 이미 준비된 지구로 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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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면은 저들로 봐서는 아직까지는 기회가 있다고 생각하고 최대한 압박과 설득을 하면서 만약에 안, 안 됐을 때 그때도 또 우리가 그냥 어, 넘어가면 안 되니까 에스케이에서 또 그 여기에 필요한 재료를 만드는 실트론이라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에스케이 실트론이 구미의 공장이 현재 있는데 추가 증설을 하겠다는 계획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있었는데 그것도 좀 머뭇거리는 그런 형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좋은 조건을 제시를 하면서 어, 그걸 좀 정, 증설을 해달라 이렇게 요청 중에 있고 어, 최대한 노력을 해서 하이닉스가 우리 지역에 오면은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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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구미가 되살아나는 그런 계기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사님 말씀을 요약하면 SK하이닉스 유치에 일단 최선을 다하시고, 만일 여러 가지 이제 여건 때문에 또 이제 반도체의 세계적 경쟁력도 있고 중앙정부가 그쪽을 선택한다면은 그 실트론, 에스케이 실트론이 이제 반도체 웨이퍼를 만드는 아주 큰 공장인데요.
예, 예, 예,
그 이제 증설이라도 이 지역에서 어, 하도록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어쨌든 일 차 목표는 SK하이닉스 유치 거기에 쏟아야 안 되겠습니까?
꼭 하도록. 예. 정부의 저들이 정부의 강, 강, 강압적이다시피 정부에 요청하는 거는 수도권이 저렇게 자꾸 사람이 불어나고 경제도 집중되고 어, 포화 상태가 넘쳤는데 또 공장을 풀어가지고 법을 만들어서 못 들어가게 해놨는데 또 들어가면은 문재인 정부에서 지방 균형 발전한다는 것은 허구가 아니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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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심지어 우리 지역 출신 정책실장이 구미 출신인데 그분한테 문재인 정부는 완전 실패한 정부 된다.
네. 네.
이렇게 계속 풀어서 수도권에 가면은 그렇게 하니까 아, 정말 아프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봐서는 어, 지역 균형 발전 차원에서는 이것저것 검토를 많이 하는데 그쪽에서는 기업을 우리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시대는 아니다.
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하여튼 최대한 노력을 하는데 이번에 대구 경북 시도민들께서 많은 지원해주고 특히 구미 지역에서는 지금 아주 처절할 정도로 그 유치 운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시민들이 너무 실망할까 싶어 저는 두려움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laughs> 네.
예, 예.
뭐 그런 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예.
네. 근데 정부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압박하려면은 그 내세우는 조건도 잘 이해시켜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우리가 구미 지역이 훨씬 좋은 조건이 있다라는 걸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예, 예.
이제 땅을 무상으로 삼십만 평을 무상으로 임대하고, 네.
예. 예. 숙달된 근로자들도 많이 있고.
근로자들 그리고 그 반도체 물류라는 것은 그 무슨 뭐 바다에 임할 필요도 없고, 뭐 또 이제 비행장이 필요하더라도 이제 통합공항이 이전하게 되면은 공항 물류는 뭐 문제가 없고, 네,
아, 그럼, 예, 저들도 통합공항이 구미에서 한 이십 분 사이에 공항이 만들어지는데 그런 조건까지 다 제시를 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물류 조건 그리고 입지 조건은 다 좋은데 딱 한 가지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만일 그 용인에 간다면은 그것은 그 인적 자원, 그게 가장 핵심이고 그 인적 자원들이 수도권을 선호한다라는 논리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그게 가장 큰 걸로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렇다면 우리 이제 구미 지역에서 유치하려면은 그 인적 자원들이 용이하게 올 수 있는 그 복지라든가 의료, 뭐 교육이라든가 이런 과제가 있는데 이제 거기서 승부가 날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아, 우리는 그런 시설을 아무리 해줘도 수도권에 사는 분들은 이리 오락하면은 굉장히 어렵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우리 솔직히 도청이 안동으로 가고 난 다음에 그 대구에 있던 분들 안동에 오는 것도 굉장히 힘들어하더라고요.
네. 네.
어, 지금 우리 신도시를 만드는데도 그것도 굉장히 힘들어하는데 우리 국민들께서 어, 이것이 정말 지방 균형 발전이 필요하다.
네.
복지나 문화나 교육시설이 대도시나 중소도시나 농촌이나 같은 수준의 놓여 있어야 되지 그런 수준이 다르니까 특히 젊은 분들이 어렵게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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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이제 대구 경북형 일자리 모델로서 제시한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 유치 문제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씀하셨고, 그와는 별도로 또 이제 경북형 일자리도 계속 그 모델을 개발하고 유치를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예.